구독자 여러분, 스팸이 라이스페이퍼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스팸에 라이스페이퍼를 말아서 바삭한 끝판왕 스팸 요리 만들어서 맥주 한잔 해봅시다. 영상이 그리 길지도 않고 요리 과정도 간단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따라해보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스팸 한 캔을 따뜻한 물에 살짝 헹궈서 불순물을 제거해주신 후 스팸에 묻어있는 물기는 키친타월로 잘 닦아주세요. 그런 다음 손가락 굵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고 제가 자르는 것 따라서 먹기 좋게 잘 잘라주세요. 스팸은 드시고 싶은 만큼 준비하시면 되고 라이스페이퍼는 사각 모양으로 구매하시면 더 편하답니다. 라이스페이퍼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셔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라이스페이퍼를 스팸 길이로 잘라준 후 물에 살짝 적셔서 스팸을 돌돌 말아주세요. 한 세 바퀴 정도 말아주시면 됩니다. 스팸은 그냥 구워 드셔도 맛있는데 라이스페이퍼에 말아서 구워 드시면 바삭한 게 훨씬 더 맛있을 겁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식용유 두르시고 살짝 예열하신 후 스팸을 하나씩 올려주세요. 라이스페이퍼가 달라붙을 수가 있으니 서로 달라붙지 않게 조심해서 올려주세요. 다 구워지고 나면 괜찮으니 구울 때는 조심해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돌려가면서 내면을 노릇하게 전체적으로 잘 구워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근무 중에는 라이스페이퍼가 달라붙으면 정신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뒤집어가며 구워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으면 접시에 옮겨 담아서 고소함을 더할 통깨도 넉넉히 뿌려주시면 맥주안주 끝판왕 스팸 요리 완성입니다. 찍어 먹을 소스는 스리라차 소스와 마요네즈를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없으면 그냥 케첩 찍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취향껏 소스 준비하셔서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오늘 요리 어땠나요? 정말 간단하죠? 이전 영상에서 라이스페이퍼를 사용한 주먹밥도 알려드렸는데 라이스페이퍼를 사용해서 요리를 만드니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한 더 맛있는 요리도 연구해서 조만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세상 쉽고 바삭한 게 맛있는 스팸 요리 만들어봤는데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세요.